부활 제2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고 인사하십니다. 제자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들이 체험한 부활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는 인사 말씀을 통해 제자들은 그동안 자신들이 겪은 모든 고통과 부활을 믿지 못했기에 부활을 믿지도 못했고 무덤을 지키지도 못했던 죄스러운 마음들이 한순간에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토마스 사도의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동료들이 전해준 예수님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지 못했기에 겪어야만 했던 마음의 고통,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기쁨. 토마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보지 않고도 믿고 있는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를 기억해보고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늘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토마스 사도가 예수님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한 것이 교회 전례 안으로 들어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에는 신자들이 거양 성체 때 내 주시요 내 천주시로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지금 어르신들은 속으로 나지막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매번 영성체 하면서 나 또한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할 때 내 삶 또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토마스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믿어야만 주님께서 부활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기에 내가 믿는 것이고 부활의 신비 앞에서 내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하느님을 결코 내 틀에 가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삶으로 고백할 수 있는 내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내 삶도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께로부터 파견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용서의 삶인데 어떻게 하면 참된 용서를 할 수 있을까요? 생각하면 화가 치밀어 오르는 사람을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